바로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들어가 들어가! 당구! 와 나이스!
미쳤다! 미쳤다!
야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야 지렸다! 다이아 일, 이? 다이아 일, 이에서 내가 정글러? 오케이. 아니 근데 리신이 블루 먹는데 큐더블유를 안 배우고 E 배우는 게 좀 충격이네.
신에게 도전해. 어디 한번 해보라고 해.
어 잠깐만.
이가 제일 쿨 타임 짧아가 그런 거 아닐까?
아 그런가? 뭐, 뭐 먹지? 빨간 거.
이거면 될 거다.
아, 일단은 유튜브대로 간다. 유튜브 맹신형 정글러.
기꺼이 받아주지.
야, 저 사람이 스킬을 잘못 찍은 게 아닐까?
아 비에고 조금 무섭고 갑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마스터 이백 점의 정글러. 오케이, 적정글, 네, 적정글 호종형이라 생각한다.
오케이, 마스터 이백 점에 아칼리. 아, 오케이. 어, 플레임님이 정글러요.
이렇게 위로 살짝 가다가 밑으로 내려오더라고. 하고 칠백 몇 가지 때리던데. 이 정도야?
그 강타랑 평타랑 한 번에 죽일 만한.
어! 안 맞았는데? 에이더블유 모르겠다. 에이더블유 아이 잘 모르겠다. 이 망한 것 같다. 삼 분 정글은 무슨 삼 분 정글? 어! 아! 뭐야! 저렇게 빨리 돌아가? 오케이, 이제 비에고가 내 동선 예측하기 힘들어졌고.
<laughs> 졸라 웃기네.
내 불길 앞에서
네, 이제 비에고가 내 동선 예측하기 힘들어졌죠. 어, 리신이 왜 여기 없지? 저긴가 하면서 혼자 골머리 아래 일만 남았어. 그리고 더블유더블유를 쓰라 했는데 더블유더블유 쓰고 Q를 쓴 다음에 강타를 언제 썼더라 그 사람?
그것도 그냥 한 방에 죽일 체력에서 쓰지 않았나?
퍼스트 블러드.
아 우리 바텀 뭐해?
아,
어, 어, 우, 멸망할 뻔했다. 어, 멸망할 뻔했다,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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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무슨 일, 무슨 일, 무슨 일이야?
아우, 집안 멸망할 뻔했네. 어우, 다행이다. 어. 이러고, 이제 바이게. 와드에다가 방어 타고.
필멸자.
바이게가 있나요? 윗바이게 갈까, 나? 오케이, 나 윗바이게 갈게.
어, 못했는데?
어, 노틸러스 서포 차이.
어, 정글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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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글러. 어, 온라인 일단 잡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컷.
난 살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오케이. 정글만 사면 됐어.
이 다음에 뭐해? 바이게 먹었어요, 비에고님? 아니, 뭐 두 개를 그렇게 빨리 먹었어요, 비에고님?
안, 어, 안 들린대, 안 들린대.
아! 내가 맞아. 정글 두 번 실패했지?
아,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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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아, 다이아 일 정글 에반데?
아!
누구 한 명 죽는 소리? 살아, 살았어? 오래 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끈질긴데?
어, 이거, 이거 가져야 될 것 같은데? 지금 가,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오케이, 용 있고, 비에고 있고.
어, 이거 비에고가, 이거 밑으로 빠지고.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살려줘!
적이 학살 중입니다.
경험치? 아!
뒤가 또 한 번.
하나만 먹자, 하나만.
어, 어, 이거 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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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 바로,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들어가, 들어가! 당구! 와, 나이스!
미쳤다! 미쳤다!
야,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야, 지렸다!
아, 강구!
나이스!
아, 이게 라콩이지. 아, 내려가자.
스티랑.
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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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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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 아,
아, 나 더블유 각을 주지. 아, 아, 바텀 진짜.
어, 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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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 오, 강구! 근데, 근데 내가 할 게 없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잘하는데?
잘한다.
큐키가, 큐키가 빠져서 Q를 못 썼어. 와, 키보드 Q키가 빠져서 Q를 못 썼어.
<laughs>
와, 진짜 억까다 이거는.
아, 개웃기네, 씨.
아,
잠깐만, 비에고가 안 보여. 비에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 정도?
아, 비에고 여기 있어, 비에고 여기 있어.
어,
이상!
학살 중입니다.
깔끔하게 컷. 어, 물리면 안 돼.
이거, 이거?
나이스! 아, 이거지. 정글 내꺼.
어, 리신 잘한다, 근데 진짜.
아, 좀 하지.
아, 이거 솔직히 별로 기대 안 했는데 <laughs> 되게 잘하네.
아, 리신 괜찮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것도?
나 집, 나 집. 가라 나옴.
아, 오케이. 이거 타도 될 것 같아. 잠깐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
제압되었습니다.
노플, 노플. 비에고 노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 더블 킬. 전장의 지배자.
피할 데가 있어?
오.
딱대. 딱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니, 아, 왜?
아, 리신 괜찮은데?
아니, 왜 이렇게 잘해?
리신 좋은데? 여기에 스펠 체크까지 서포터로 다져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여기? 어디 갔어? 볼리비아 텔 탔나?
볼베 집 갔는데. 볼베 집 갔어. <laughs>
뭐야? 멋있잖아.
전장의 지.
와드 먹어, 와드 먹어. 아!
잠깐만, 일 분이면 전령 먹을만한가? 될 것 같은데?
다 같이 치면 먹을만하긴 한데.
나 일단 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전령이 내 음파 피함.
전령이 챌린지지.
무조건 먹겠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어, 백오십 원 달달해.
나이스.
어, 저기 뭐 오긴 하는데 도와주세요!
또 한 명이 죽은 것 같죠? 되게 재밌게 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 이거 올라가기도 애매하고 이거. 볼배 없어, 볼배 없어.
아, 네!
아, 나 귀 찢어질 것 같아.
아, 말도 안 돼.
아, 나 귀 찢어질 것 같아.
너무 마음 아프다.
나도 아파. 괜찮아. 형 정글러 아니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이거 같이 밀자. 내려가면서. 어, 아, 저거 잡자. 아, 리신 궁 일 초.
미쳐 날뛰고
까비.
와, 제대로 물렸는데 이거? 이거 그냥 빼기만 하면 됐는데.
네?
아우, 비상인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맞아, 이거?
아, 용친다, 용친다.
아, 괜찮아. 사용 아니라 가지고 뭐 하나쯤이야, 뭐. 저거 잡고 바로 볼 수 있으면 좋은데. 아, 까비.
이거 바로 바로 먹을까 그냥?
아, 이거 집도 지켜야 되는데.
파괴되었습니다.
아, 아 이러면 그냥 바로 걸어가야겠다.
잡자, 잡자, 잡자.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되나 나머지도? 어, 블라디. 블라디 할 수 있지?
제압,
아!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그렇지!
마무리.
그렇지!
이거 밀 수 있나?
블라디.
사십 초? 오십 초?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이십 초? 애매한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해보자. 나 리시베인이라 빨라.
적을 처치.
아,
아, 됐다.
아.
아, 나이스! 다이아 일, 이 구간 정글러로 증명했다. 나이스. 아, 리신 어렵다.